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토지는 전북 군산시 옥구읍 선제리 오백칠십이 번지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육십일 평이고요. 어, 다소 작지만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어, 조그마한 시골 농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공매 물건입니다. 컴퓨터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공매 물건이고요. 주소는 전라북도 군산시 옥구읍 선제리 오백칠십이 번지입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육십일 평이고요. 어, 지적도상 도로와 현황도로가 접해있기 때문에 누구나 건축 가능합니다. 감정가 이천이백이십이만 원에 입찰을 진행하고요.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칠일 입찰을 진행하는 공매 물건입니다. 위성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토지 모양이 약간 길다란 모양을 하고 있고요. 어, 지적도상 도로와 현황 도로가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요. 어, 토지 면적은 육십일 평입니다. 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 어, 이십 평대 어, 조그만 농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면적이고요. 물건지 인근에 전원주택으로 보이는 집들이 혼재합니다. 조그만 시골 마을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지 주변으로 이렇게 임야가 둘러싸여 있고요. 물건지 바로 북측에 옥구읍 소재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좌측편에 옥구 저수지가 상당히 큰 저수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지에서 군산시청까지 반경 팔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물건지 우측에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동군산 아이씨까지 반경 십오 킬로미터가 안되고요. 물건지 주변에 좌측으로 서해안 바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매 물건이고요. 어, 컴퓨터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어, 토지 면적은 다소 작지만 어, 계획관리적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조그만 소형 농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이고요. 도로에서 바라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어, 토지는 길다란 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고요. 토지 면적은 육십일 평입니다. 어, 지목은 대지이고요. 누구나 건축 가능한 토지이고요. 어, 토지 지상에 이동이, 어, 가능한 농기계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물건지 주변에 어, 전원주택으로 보이는 집들이 혼재하고요. 어, 주변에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어, 주말 세컨하우스 부지나 어, 텃밭으로 적합한 물건입니다. 도로와 지대는 비슷해 보이고요. 어, 지적도상 도로와 현황 도로가 접해 있기 때문에 누구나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공매 물건이고요. 컴퓨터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다시 한번 어, 도로에서 바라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어, 지목은 대지고요. 현재 나대지 상태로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북 군산시 옥구읍 선제리 오백칠십이 번지 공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